글쎄 이게 뭐가 달라질까? 그때 참 수많은 스케줄 중에 그 중에 하나려니 했는데 굉장히 차이가 났었어요.
네.
딱 밟거나 한다면은 주로 이제 연말에 갖고 행사도 많고 뭐 공연도 많고 뭐 방송 스케줄도 많고 그러다가 1월 달 되면은 슬슬 약간 보릿고개 분위기인데 아, 그 해는 달랐어요.
네.
일단 우리 출연료를 매니저가 이렇게 섭외할 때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매니저는 우리가 100원 받고 싶으면은 한 120, 30원 불러요. 그쪽에서 자꾸 깎으니까. 그런데 매니저가 그냥 늘상 하던 대로 한 130원 정도를 불렀는라고 하는데 이용 씨 한 200원 되죠? 이렇게 얘기를 한대. <laughs> 그러면 매니저가 예, 300원인데 100원 깎아드릴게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야, 그거 상 하나 그 차이인데 그냥 이게 달라지더라고.
네.